여기 내 집이야. 오지마. 다른 데 다 양보해도 여긴 양보 못한다. 말했다. 어, 선 넘네. 선 넘으면 죽어야 돼. 너 디피, 디피 맛있게 먹더라. 디피 써볼까? 파츠가 없어도 되는 총 아니야 이거. 파츠 안 껴도 돼서 행복한 총. 자, 한번 뚫어보자. 나와. 네? 에헤헤, 안 돼요. 야, 너 마, 너 맛있다. 너 뭐냐 아이템. 아따, 요즘 애들 맛있네. 심상치 않네. 미안하다. 어, 뭐야, 디비에스? 이 친구 유튜브 좀 보는구만. 뭐, 뭐야, 뭐야, 자기 나 원 이제 봤다. 뭐야 저거. 저 정도면 보스 수준인데? 아, 보스 수준이 아니고 보시 맞구나. 야, 근데 나 원 이거 어떡하냐? 배 타고 올라가도 좋겠다고요? 아, 그럼 내가 배를 한번 타주지. 뭐야 이거. 컴퓨터 살라고 하는데 오버 시스템 좋냐고요? 말해 뭐해. 컴퓨터는 오버 시스템이지. 뭐하지? 야, 팔이 다 보여. 오, 맛있겠다 아이템. 오, 이 아이템 파밍 맛깔나겠는데? 잉? 아, 이걸 배 타고 딱 올라가면은 원 바뀌어서 죽겠지 나? 어제 오버 시스템 살라고 했는데 그냥 안 샀, 안 샀다고요? 친구야, 돈은 있고 엄마 데려와. 이게 배를 안 타고 가는 이유가 딱 나올 거야.
타고 다시 보트 빼고 이제부터는 연비로 간다. 아니다, 저기 보트 또 있을 건데 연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게 보트로 가는 문제점이라고. 기름이 부스터 밟으면 개빨리 달아가지고 교체하면서 가야 돼. 그리고 자기장이 이렇게 떠버리면 금방이지. 좋아, 여기까지만 가자. 옛날에는 바다에서 진통제랑 이런 거 먹을 수 있었는데 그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. 에이제트님 혹시 몇 살이세요? 삼 학년 이 반이요? 서른두 살이요? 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이란 뜻이지? 내 방송 보는 사람들 다 어리네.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나 때랑 다른 게 느껴진다. 지금은 열 살만 한데도 트위치 방송 생방을 보네. 아, 나 때는 뛰어논다. 근데 에이제트님 너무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? 아무리 봐도 서른두 살 같진 않다. 서른두 살 말고 열두 살? 꼬맹이가 어른 흉내 내는 것 같거든? 꼬맹이들이 어른 흉내를 내면 눈에 너무 보여요. 랄랄라 어디로 가지? 구덩이 들어갈까? 아, 근데 왜 꼬맹이들이 나이를 어른 행세를 할까? 어릴 때는 그 어린 게 좋은 건데 어른이 되면 어린이 흉내를 내지를 못한단 말이지. 그걸 모르는 거겠지? 우리 촉법 소년들. 초등학교 때는 다들 서울대가 껌인 줄 알지. 나는 꼭 서울대 가야지. 이제 중학교 정도 되면은 뭐 고려대, 연세대 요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? 그렇게 생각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되면은 아 그래도 인서울은 갈 수 있지 않을까? 다 똑같아 사람. 근데 저는 대학교라는 그런 환상이 없었어요. 나는 그냥 난 아홉 살 때부터 그냥 빨리 성인 되면 돈 벌어야지, 난 그 생각밖에 없었는데 대학교를 간다는 생각 자체를 한 적이 없었는데 나도 그냥 대학 안 간다는 마인드였어 어릴 때부터. 약간 세상이 다 대학을 이제 가야 되는 그런 시대인데 그냥 개쌍 my way, 조카 내 길은 내가 개척한다, 약간 이런 마인드. 남들 다 yes라 할 때 나 혼자 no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사람. 한마디로 사회 부적응자죠. 그게 저였어요. 어 뭐야, 자기장이 한 칸씩 어려워진다. 한 칸씩 뚫고 들어가라는 소리 같은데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데? 반짝거리냐? 지나갈게요. 뭐야, 다 에미사를 들고 다니는데? 나 포함하면 에미사만 네 명인데 이 내 앞에? 왜 이렇게 에미사 소리가 많이 들리냐? 요즘 대세인가? 에미사 요즘 대세냐? Oh yeah. Oh yeah, 잘 싸운다. 진짜 한 번 걸리면, 한 번만 잘 걸리면 뚝배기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걸로 올라가서 어그로 좀 끌어주라. Body check 부탁해. 어, 쟤 왜 죽어있냐? 이야, 쟤 삼십이 센티미터 쟤 뭐야, 잘하는데? 뭐야, 내 바로 앞에 사람 있는데? 버그냐? 어, 뭐야? 뭐야, 버그냐? 에? 티피 좋은 거 같냐고요? 좋겠어요. 왜 안 보이지, 나는? 나는 왜 안 보이냐? 아, 저기 있구나. 어? 나쁜 놈. 하지마. 에이, 나쁜 놈아. 하지마. 우리 같이 살아야지. 무슨 말인지 알지, 너? 우리 같이 살아서 들어가자고, in circle로. 난 너 믿고 내가 먼저 뛴다. 죽어, 임마. 어? 자기장 맞고 죽어, 임마. 거기서 그냥 전기 통구이가 되라고, 어? 나이스, 전기 통구이. 오. 오. 오, 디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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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비. 오, 젯.
오, 잭.
야, 너 보급쟁이 누워있냐? 저 빨리 잡아야 돼. 죽어, 임마. 이건 내놓고 왜 혼자 좋은 거 끼고 있어? 에? 에? 야, 아닌 거 같은데? 어? 어? 너 좀 이상하다. 어? 너 좀 이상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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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고맙습니다.
어, 이게 안 죽었다고? 공포게임인데? 수류탄 맞고 안 죽는 프렌드가 있다? 한 바퀴 돌고, 아 두 바퀴 돌고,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고, 다시 한 발짝 내려가두고. In circle이니? 아웃 서클 아니야? 에에에 안, 안 싸, 안 싸, 안 싸. 잘 가고.
왁구샵 옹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옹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쨍가?